오늘의 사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십 대 중반 남자입니다. 저는 취업을 하기 위해 공부를 하고 있고요. 형네 가게에서 일하면서 용돈 받아가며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 저에게 생긴 나름 재미있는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저는 스물한 살 때 좋아하던 여자가 있었어요. 꽤나 콧대 높은 여자였습니다. 저는 나름대로 그녀에게 제 마음을 표현했고 그녀도 긍정적인 반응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그녀 마음에 들기 위해서 돈을 아끼고 아껴 그녀에게 선물도 사주고 밥도 사주고 그랬어요. 완전 호구였던 거죠. 제가 선물도 주고 밥도 사주고 그럴 때마다 그녀는 제게 팔짱을 끼며 오빠밖에 없다며 고맙다고 얘기를 하고는 했습니다. 이제 그녀에게 고백할 일만 남았다고 생각을 했죠. 저는 그녀가 갖고 싶다던 선물을 준비해 그녀에게 고백을 할 준비를 했고 그녀가 기다리고 있는 카페로 갔습니다. 미니야. 오빠 왔어? 손에 들고 있는 거 뭐야? 내가 저번에 말했던 거야? 응, 갖고 싶다고 해서 샀어. 미니, 너랑 진짜 잘 어울리겠더라. 대박, 오빠 진짜 짱이다. 고마워. 저, 미니야, 나 실은 너한테 할 말이 있는데. 아, 오빠 잠깐만. 여보세요? 응, 왔어? 알겠어, 나갈게. 어, 미안, 오빠. 나 일이 생겨서 지금 나가봐야겠다. 미안해. 이건 잘 쓸게. 어? 아, 그럼 언제 또 시간 돼? 나 할 말 있는데. 내가 연락할게. 그녀는 전화통화 후 급하게 나가더라고요. 창문으로 떠나는 그녀를 보는데 웬 외제차를 타고 남자랑 같이 갔습니다. 그 이후로 저는 그녀에게 연락을 했지만 그녀는 답이 없었어요. 며칠 후 친구에게 들으니 제가 완전 호구 잡힌 거라고 소문이 다 났다고 하더라고요. 호구도 이런 호구가 없다고 떠들고 다녔답니다. 저는 그녀가 정말 좋았기 때문에 진심으로 마음을 표현한 건데 그녀는 뒤에서 저를 까내리고 있었더라고요. 그 이후로 저는 살도 더 빼고 외모도 가꾸고 자기 관리를 하며 지냈습니다. 그리고 시험 준비하면서 공부를 하다 형 가게에서 일을 하는데 친구가 술 한잔 하러 왔습니다.
야, 대박인 거 알려줄까? 뭔데? 아, 왜, 걔 있잖아. 네 첫사랑 미니. 요즘 다단계에 빠져서 애들한테 연락하고 장난 아니래. 그러다 민수랑 술 먹고 있는데 술집에서 만난 거야. 친한 척 하면서 너 연락처 아냐고 물어보더라. 대박이지? 걔도 진짜 염치 없다. 나한테 연락할 생각을 했대? 내가 그래서 네 연락처 알려줌. 돌았어? 내 연락처를 왜 알려줘? 너 사장이라고 그랬거든. 그러니까 완전 눈이 초롱초롱해졌더라고. 이번 기회에 너도 나름 복수해봐. 걔 그날도 우리 있는데 물건 팔으려고 엄청 얘기하다 갔어. 사주는 척하면서 너도 한번 약 올려봐. 친구 말을 들으니까 솔직히 좀 솔깃하긴 하더라고요. 그래도 설마 저한테 연락을 하겠나 싶어서 잊고 있었어요. 저는 가게에서 일을 하고 있었어요. 오픈 준비를 하고 있는데 손님이 들어오더라고요. 어서 오세요. 어머, 진혁 오빠? 와, 진짜 뻔뻔하게도 친구가 알려주자마자 가게로 찾아왔더라고요. 김민희? 와, 오빠 여기서 일해? 이게 얼마만이야. 너무 반갑다. 어, 그러게. 오랜만이다. 반갑네. 오빠 바빠? 시간 괜찮으면 오랜만에 만났는데 얘기 좀 더 하면 좋을 텐데. 저는 정말 뻔뻔한 태도에 너도 한번 당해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수연아, 형 잠깐 나갔다 올게. 혼자 홀 좀 봐줘. 네, 다녀오세요. 잠깐 근처 카페 갈래? 응, 너무 좋아. 제게 팔짱을 끼며 찰싹 들러붙었습니다. 카페에 앉아 얘기를 했어요. 오빠, 진짜 더 멋있어졌다. 운동 많이 했나 봐? 그리고 가게는 오빠가 사장인가 봐? 아, 뭐 그렇지. 오빠 공부만 열심히 하길래 이런 가게 차릴 줄은 몰랐네. 그래도 오빠 여전히 너무 멋있다. 내가 대학 다닐 때 오빠 진짜 좋아했던 거 알지? 그랬나? 난 너가 내 연락 안 받아서 그 이후로 못 봤던 것 같은데. 내가? 설마 내가 번호가 바뀌었었나? 그래서 오빠랑 연락이 안 됐나 보다. 그래? 그랬을 수도 있겠다. 잘 지냈지? 음, 그냥 그렇지 뭐. 안 그래도 오빠 오랜만에 생각나서 보고 싶었는데 어쩜 이렇게 딱 마주치지? 우리가 인연이 있긴 한가 봐. 그치?
그러게. 아, 근데 아까 가게에는 혼자 술 마시러 온 거야? 응? 아, 어, 친구랑 만나기로 했는데 오빠 만나서 다음에 보자고 했지. 너무 반가워서. 그랬구나. 저는 그녀랑 계속 연락을 하면서 지냈어요. 연락하며 만나는 동안 계속 이것저것 저한테 권유를 하더라고요. 좋다면서 그러는 와중에 자기가 사고 싶은 게 있으면 저한테 사달라는 듯이 어필을 하더라고요. 저는 그중 작은 선물을 하나 해줬어요. 나름 신뢰감을 주기 위해서요. 오빠, 이거 좀 사주면 안 돼? 아, 나 이번에 실적 채워야 된단 말이야. 응? 제가 반응이 별로 없자 이제는 대놓고 사달라고 하더라고요. 얼마나 사야 되는데? 삼백 정도만 사주면 돼. 응? 응? 알겠어. 그럼 너는 나한테 뭐 해줄 거야? 음, 오늘 밤에 나랑 같이 있을까? 미니가 날 얼마나 만족시켜주는지 볼까? 저는 그녀에게 먼저 호텔 가서 있으라고 했어요. 가게 정리만 하고 간다고요. 그녀는 신나서 준비하고 있을 테니 빨리 오라며 들떠 있었습니다. 한 시간 정도 지나고 저는 룸으로 올라갔고 비싼 와인이랑 룸서비스 음식 비싼 것들을 잔뜩 시켰어요. 룸으로 올라가니 기다렸다는 듯이 그녀가 안기며 키스를 했습니다. 한참 키스를 하다가 저는 그녀를 진정시켰어요. 잠깐만, 룸서비스 시켰어. 와인 한잔 하면서 분위기 좀 내야지. 진짜 로맨틱하다니까. 주문한 룸서비스가 도착했고 그녀는 눈이 휘둥그레졌습니다. 뭘 이렇게 많이 시켰어? 이거 되게 비싼 와인이잖아. 미니한테 내가 이 정도도 못 해줄까 봐? 맛있게 먹어. 아, 그리고 오빠가 호텔 비용이랑 제품 주문할 비용 해서 내일 사백만 원 보내줄게. 그걸로 주문해. 아, 진짜 오빠가 최고야. 고마워. 그녀는 신이 나서 와인을 홀짝홀짝 마시며 음식을 먹었어요. 그리고 그날 밤 그녀는 저를 만족시키기 위해 최선을 다했습니다. 오빠, 어때? 좋았어? 응, 좋았어. 오늘 기분이 너무 좋다. 나도 너무 좋아. 사랑해, 오빠. 그녀는 제 품에 안겨 잠이 들었고 저는 새벽에 몰래 나왔습니다. 잘 먹었다. 이제 정신 차리고 똑바로 살아라. 쪽지를 남겨두고 집으로 왔어요. 다음날 아침 전화가 오더라고요. 전화를 받았더니 소리를 지르며 욕을 해댔습니다. 바보같이 제가 돈 줄 줄 알고 실적 채워야 돼서 자기 카드로 미리 제품 결제도 다 했다고 하더라고요. 화나서 소리를 질러대는데 얼마나 통쾌하던지 차단을 했습니다.
그리고 가게에는 찾아오면 저 모른다고 하라고 그랬어요. 어차피 시험 준비하던 게 잘 돼서 형 가게에서 일하는 거 그만둘 생각이었거든요. 그렇게 저를 호구 취급하며 뻔뻔하게 다시 들러붙더니 속이 후련했습니다. 이제 다시는 연락 오지 않겠죠. 덕분에 비싼 와인이랑 음식도 먹어보고 너무 좋았습니다. 다만 그녀에게 복수를 하고 한 가지 아쉬운 건 그날 밤에 정말 좋았는데 그 기분을 이제 못 느낀다니 그거 하나 딱 아쉽네요. 오늘의 사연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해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